자, 문을 열어볼까? 원래 보통 봐봐, 이렇게 열린단 말이야. 사십오 도로. 이렇게 사십오 도밖에 안 열려. 근데 이렇게 이, 이 밀고 위로 올려. 그 다음에 당기는데 보면 여기 옆에 이게 있어. 이거를 반쯤 누르면서 이렇게 열어야 돼. 반쯤 누르면서. 잉! 잉! 아, 반쯤이 아닌가? 자, 그냥 열어. 그냥 열어. 아, 그냥 열면은 고리가 있어가지고 안 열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딱 이렇게 반쯤 열었을 때 얘를 눌러야 되거든. 아, 이렇게. 됐다. 어, 반쯤 열면서 반쯤 누르면서 열면은 이렇게 오픈 열린단 말이야. 닫을 땐 다시 이렇게 닫고. 다시 한번 해볼까? 자, 이거는 반쯤 이렇게 구십 도로 했을 때는 사십오 도만 열린단 말이지. 다가 이렇게 하고 반, 아, 꽉 누르고 이렇게. 오케이? Enjoy!